많은 분들이 경매 시작하려고 하는데 어디서부터 뭘 해야 될지 막막하다는 분들이 꽤 많이 있는데요. 이 영상 보시고 특히나 소액으로 빌라 투자를 하시려고 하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사실 부동산 시장이 좋을 때는 경매도 시세보다 높은 가격에 낙찰받는 분들도 꽤 많죠. 요즘같이 시장 상황이 좋지 않을 때는 오히려 경매가 좋지만 좋은 지역, 좋은 물건은 정말 수십 명씩 몰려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경매로 수익을 내려면 내가 공부도 하면서 경쟁이 덜한 물건을 찾아야 돈을 벌 수 있겠죠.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지만 쉽게 돈 벌 수 있는 방법은 절대 없습니다. 처음 경매를 하게 되면 앞서 얘기한 경쟁이 덜한 물건을 어떻게 찾아야 되고 또 부동산 세금이나 대출 규제가 풀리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개인 투자자분들이 양도세에 대한 부담이 있죠. 그래서 매매 사업자로 단기 투자하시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저희 멤버들도 매매 사업자를 활용을 해서 단기 매도로 수익을 꾸준하게 만들고 있는데 소액으로 할 수 있는 경쟁이 덜한 물건을 찾고 매매 사업자를 활용을 해서 어떻게 경매 투자하면 좋을지, 그리고 안전하고 빠르게 경매 투자할 수 있는 공부 방법이 궁금하신 분들은 꼭 보셔야 할 제 영상 세 개를 모아봤습니다. 이 세 개 영상을 보고 나한테 맞는 경매 투자 방법을 찾고 좋은 결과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빌라 낙찰 받아서 건물주가 됐다, 그런 영상들을 많이 보셨죠. 빌라는 아무 준비와 지식 없이 그저 싸서 좋다고 따라하는 건 정말 위험하거든요. 빌라를 낙찰 받았는데 몇 년 동안 고생만 하고 시세 차익도 별로 없고 손이 너무 많이 가서 힘들다고 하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전세 사기나 보증보험 가입 기준이 백이십육 퍼센트로 조정되면서 가격이 끝도 없이 떨어졌죠. 그래서 빌라는 투자 목적으로 생각하지 말고 아파트만이 답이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거든요. 최근 낙찰받은 빌라가 이억 팔천에서 일억 삼천구백에 받았는데 심지어 공시가가 일억 오천구백만 원이니까 공시가보다 이천만 원 싸게 받은 거죠. 보증보험 가입 기준 백이십육 퍼센트를 해서 전세를 맞춰도 이억에 가능한 빌라를 단독으로 받았습니다. 물론 빌라 시장은 아직도 안 좋은 게 맞죠. 하지만 경매로 투자하는 입장에서는 반대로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고, 싸게 사면 일반 매물보다는 더 경쟁력 있게 거래할 수 있겠죠. 단 매매나 전세, 월세 수요를 파악해야 되는데 분명한 건 지역마다 분위기가 다 다르고 모든 지역에 있는 빌라가 아예 거래가 안 되는 건 아니거든요. 물론 아파트도 분명 지금도 시세보다 싸게 낙찰받아서 돈 벌 수 있지만 경매가 아파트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안전한 물건으로 싸게 사서 수익을 만들 수 있다면 안 할 이유가 없겠죠. 자, 그럼 낙찰을 받아도 괜찮은 빌라 기준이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네 가지를 말씀드려 볼게요. 빌라 투자에 선입견이 없는 분들은 도전해서 좋은 수익 만드세요. 감정가 이억 팔천인 빌라를 반값도 안 되는 금액, 공시가보다 더 싸게 받은 이유니까요. 일 대일 코칭반과 오프스터디에서 더 많은 내용을 공유하니까 함께 경매 투자하고 싶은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 확인해 주세요. 가장 먼저 입지가 좋아야 되겠죠. 부동산 투자의 가장 기본이 입지죠. 하지만 교통이나 학군, 주변 인프라가 좋다면 요즘 빌라 분위기가 안 좋다고 하더라도 입찰을 하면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들어오거든요. 특히 서울에 있는 빌라나 수도권의 입지 좋은 빌라가 그렇죠. 최근에 도봉구에 위치한 빌라도 역세권이고 평수도 좋고 준신축구인데 스물두 명이 입찰을 해서 구십구 퍼센트의 낙찰을 받아가고 주택도시보증공사가 대항력을 포기한 물건은 싹 쓸어가기 때문에 이젠 점점 서울 빌라는 싸게 낙찰받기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입지가 좋다는 건 남들이 다 좋아하는 입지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 동네에서 입지나 인프라가 좋다는 의미예요. 누구나 좋아하는 지역이 아니라 외곽에 있더라도 그 동네에서 좋은 입지면 그 지역 수요는 분명히 있거든요. 그러니까 임장도 안 가고 많이 유찰돼서 싸다고 막 들어가지 마세요. 두 번째는 인근에 있는 빌라하고 차별성이 있어야 돼요. 주변 빌라와 비교했을 때 다른 장점이 있어야 된다는 건데, 예를 들어서 연식이나 평수, 주차, 엘리베이터, 향, 건물 컨디션 등이 있는데 주변 빌라가 다 구십 년대식이지만 경매 나온 빌라가 그 중에서 가장 신축이다. 아니면 주변 빌라가 다 열 평 초반인데 경매 나온 빌라가 이십 평이다. 그리고 내 빌라만 엘리베이터가 있거나 보안시설, 주차장이 있다면 분명히 장점이 되니까 그런 빌라는 거래가 잘 될 가능성이 높겠죠. 그 동네에 있는 빌라들과 비교해서 장점이 하나라도 있으면 됩니다. 세 번째는 현재 공시가격을 꼭 확인하세요. 요즘 빌라 경매 물건을 보면 허그 인수조건 변경 물건들을 많이 볼 수 있는데, 이 물건은 전세 보증금이 현재 전세 시세보다 높아서 임차인이 전세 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해서 허그에 보증보험 가입한 임차인들이 보증금을 받고 나간 물건이죠. 돌려줘야 되는 전세 보증금보다 매매가가 더 안 되는 빌라도 많이 있거든요. 이런 물건은 오십 퍼센트씩 떨어진 물건이 많고 허그에서 보증금 다 회수가 안 돼도 대항력을 포기한 물건인데 최저가가 공시가보다 더 싼 물건도 많기 때문에 공시가보다 더 싸게 살 수 있는 기회예요. 공시가의 백이십육 퍼센트가 전세를 맞출 수 있는 금액이기 때문에 싸게 받는다면 소액으로도 전세 투자 가능하겠죠. 네 번째는 선입견을 없애고 임장부터 가세요. 아파트도 지역에 따라 분위기가 다르듯이 빌라도 마찬가지거든요. 뉴스를 보면 빌라 사면 망한다, 빌라 거래 안 된다라고 하지만 실제 임장 다니면 지역에 따라서 전월세 거래가 잘 되고 심지어 매매도 잘 되는 지역이 있습니다. 그런 지역의 빌라를 잘 조사해서 낙찰받으면 되겠죠. 단기 매도든 전월세 투자를 하든 빌라는 아파트처럼 시세 조사하면 안 되고 많은 부분을 체크해야 돼요. 경매 처음 할 때 소액 투자로 빌라를 많이 하는데 빌라로 시세 조사 공부를 하면 아파트나 오피스텔 조사는 상대적으로 더 쉽습니다. 많은 유찰로 가격이 싸져서 입찰하려는 분이 계셨는데 시세를 물어보니까 모른다고 한 적도 있거든요. 그냥 최저가가 싸니까 그 가격으로 낙찰받으면 매매든 임대든 될 수 있지 않겠냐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입지는 나쁘지 않으니까요. 그래서 저는 입찰하지 말라고 했는데 그 이유는 시세 자체를 모르는데 그냥 최저가가 싸다고 입찰하는 게 말이 안 되거든요. 그 빌라는 결국 아무도 입찰 안 하고 또 유찰이 됐습니다. 빌라는 아파트와 비교했을 때 분명 환금성이라는 리스크가 있지만 그 부분 때문에 더 싸게 살 수 있거든요. 리스크가 덜한 아파트로 많은 입찰자와 경쟁을 해서 낙찰을 받는 것도 리스크가 상대적으로 더 있는 빌라로 적은 경쟁자와 경쟁해서 더 싸게 낙찰받는 것도 결국에는 내 선택이니까요. 정답은 남이 내려주는 게 아니라 내 성향과 투자 방향에 따라 결정하시면 되겠죠. 부동산은 몇 억 모아서 아파트 살 때까지 쳐다도 보면 안 된다라고 얘기하는 분들도 있거든요. 리스크가 있어서 남들이 아직 관심 안 보이는 빌라도 이제 관심을 갖고 경매 투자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단 빌라에 선입견이 없는 분들만요. 경매라는 수단이 부동산 투자에 좋은 방법 중에 하나고 그 방법을 아는 사람하고 모르는 사람은 분명 큰 차이가 있겠죠.
주변에서 많이 질문 받는 것 중에 하나가 소액으로도 경매 투자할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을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소액 투자 중 단기 매도를 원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그 이유는 종잣돈이 상대적으로 적으면 여러 개를 투자할 수 없기 때문에 단기 매도를 통해 자금을 좀 더 빠르게 회전시켜서 종잣돈을 불리는 데 목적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어떤 경매 물건이 적합한지 알아봐야겠죠. 우리가 원하는 투자는 내 돈이 덜 들어가고 또 수익을 더 내는 투자니까요. 어떻게 경매로 소액 투자를 할 수 있는지에 대해 바로 시작할게요. 아, 그리고 오늘 내용은 지극히 개인적인 의견이라는 점 미리 말씀드릴게요. 자, 단기 매도로 투자를 하기 위해서는 세 가지 조건을 생각해 볼 수 있어요. 먼저 첫 번째 조건은 내 종잣돈은 약 삼천에서 사천 정도로 생각해 볼 수 있죠. 물론 소액의 기준이 개인마다 다르긴 하지만 저는 일단 삼천에서 사천 정도로 잡았습니다. 감정가 이억 밑으로 물건을 검색을 하고 한번 유찰되면 삼십 퍼센트 차감이 되니까 삼천에서 사천 정도면 크게 무리는 없을 것 같아요. 만약에 더 적다면 그거에 맞게 감정가를 낮게 설정을 해서 찾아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두 번째는 단기로 매도할 때 가장 고민이 되는 게 양도세죠. 지금은 이천이십사 년 오월까지 양도세 한시 배제가 되기 때문에 단기 매도를 해도 중과를 피할 수 있어요. 그 전에는 일 년 내 매도를 하면 칠십칠 퍼센트, 이 년 내 매도를 하면 육십육 퍼센트. 그러니까 이 과세 때문에 경매 투자하시는 분들도 적극적으로 투자를 못했잖아요. 그런데 지난 이월 십일에 금융위에서 발표된 대출 규제 완화 방안에 임대 매매 사업자에 대한 주택담보대출이 허용이 됐죠. 삼월 이일부터 시행이 되고 있어요. 비규제 지역은 육십 퍼센트까지 대출이 되고 사업자 대출로 취급이 되니까 디에스엘알 제외 대상이 됩니다. 매매 사업자로 투자하시는 분들이 늘어나겠죠. 매매 사업자의 장점은 단기 매도 시 단기 세율을 적용하지 않고 비용 처리 항목이 많습니다. 그래도 매매 사업자에 대한 부분을 미리 알아보시고 내 상황에 맞는지 체크하신 후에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개인 매매 사업자는 일 년 이내에 팔아도 일반 과세율만큼 내면 되니까 단기 매도 시 가장 좋은 방법이겠죠. 매매 사업자는 오늘 사서 내일 팔아도 과세 표준으로 계산이 되기 때문에 양도 차익에 따라 세율이 달라지겠죠. 이 부분 때문에 매매 사업자를 활용해서 경매로 단기 투자 계획하시는 분들이 이제 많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종잣돈 삼천에서 사천 정도로 비조정 지역 물건 한번 찾아보죠. 자, 조건에 맞는 물건을 한번 찾아봤어요. 사건 번호는 이공이공 타경 삼일공이구 번이고 충북 충주시 용산동에 있는 충주 용산 삼주공 아파트예요. 전용 면적은 열다섯 평 정도 되니까 이십일 평 정도 되겠네요. 최초 감정가는 일억 삼천사백에서 번 유찰이 됐죠. 현재는 팔천오백칠십육만 원의 최저 입찰 가격이에요. 자, 그럼 위치 한번 볼게요. 해당 아파트는 여기에 위치해 있고 인근에 아파트 단지들이 모여있는 곳이에요. 위에 용산 주공 이 단지하고 인근에 초중고가 다 이렇게 모여 있어서 거주 요건으로는 매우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위쪽 지역을 보면 산업단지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서 직주 근접도 나쁘지 않는 편이니까 수요적인 부분도 좋아 보이네요. 작년에 여기 산업단지 내에 현대 엘리베이터 본사가 들어왔죠. 왼쪽에는 케이티엑스 충주역과 버스 터미널도 위치해 있어요. 세대수는 총 구백팔십 세대고 아홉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고 방 두 개, 화장실 한 개로 구성되어 있는 스물한 평형 아파트예요. 이 아파트 시세 한번 알아보죠. 먼저 케이비 시세 알아볼게요. 일반 매매가가 일억 삼천오백만 원이네요. 이 아파트는 십오 층 중에 육 층이니까 일반가로 봐도 되겠죠. 전세 일반가는 일억 천오백이고요. 월세는 천에 사십오로 확인이 되죠. 그럼 최근 실거래 내역도 봐야겠죠. 최근 사월에 실거래된 내역을 보면 일억 이천오백만 원, 일억 사천이백만 원에 거래가 됐고 십일 층, 십사 층이네요. 경매 물건은 B타입이죠. 이십일 평은 최근에 평균 일억 이천에서 일억 사천 정도 거래가 되고 있고 작년 구월에는 일억 오천칠백까지도 거래가 됐네요. 최저가 기준으로 보면 십구 년도 때 가격까지 떨어진 것 같아요. 그래도 최근 이, 삼 년 동안 거래도 꾸준히 되고 있고 가격이 크게 오르지도 않고 크게 또 내려가지도 않았죠. 그럼 전세도 봐야겠죠. 실거주로 접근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투자로 접근하는 분들도 있으니까요. 전세나 월세를 얼마에 맞추느냐에 내 투자금이 어느 정도 들어갈지 답이 나오겠죠. 최근 사월에 구천만 원이 일 층에 거래가 됐고 팔천오백도 십오 층이 거래가 된 게 있어요. 일억 이천, 팔천, 일억 천, 일억 이천, 팔천, 구천에서 일억 초반까지 전세 거래가 되고 있는 걸로 확인이 돼요. 내부 상태나 소유자의 상황에 따라 다를 수도 있겠죠. 이 부분은 추가 조사를 통해 현재 전세가를 정확하게 파악을 해보셔야 됩니다. 월세는 보통 천에 사십오 정도로 계속 거래가 맞춰지고 있는 걸로 보여요. 자, 그럼 지금 나온 매물 물건도 볼게요. 오 층과 십 층이 일억 삼천오백으로 가장 저렴한 물건이고 몰수리가 일 년 정도 된 게 일억 사천오백으로 가장 높게 나와 있네요. 그리고 B타입은 현재 전세 매물이 없지만 A타입은 일 층 기준으로 구천만 원의 매물이 있네요. 그럼 월세도 볼게요. 월세 수익률이 괜찮다면 월세로도 세팅할 수 있으니까요. 월세는 A타입, B타입 올라온 매물이 없어요. 실거래는 천에서 사십오로 거래가 많이 되고 있고 위쪽 이 단지 비슷한 평수도 매물 시세를 봐도 이 정도는 무난하게 맞출 수 있을 것으로 보여요. 자, 그러면 가장 중요한 계획을 세워보죠. 자, 감정가 일억 삼천사백이고 현재 최저가가 팔천오백칠십육만 원이에요. 매매 시세는 일억 삼천오백 정도로 잡아봤고요. 전세는 한 일억 정도, 월세는 천에 사십오가 제일 많으니까 그걸로 잡아봤어요. 이건 개인마다 다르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럼 먼저 개인명으로 투자를 한다면 주택자는 케이비시세 칠십 퍼센트, 낙찰가 팔십 퍼센트, 유주택자는 케이비시세 육십 퍼센트에 낙찰가 팔십 퍼센트 중에 낮은 금액으로 진행이 됩니다. 이전비는 취득세와 법무비용 포함해서 이 퍼센트 정도로 잡았고 대출 이자는 오 퍼센트 정도로 생각을 했어요. 여기에 뭐 기타 비용, 미납관리비, 명도비, 금융비, 수리비는 다 제외를 했습니다. 그럼 최저가 기준으로 입찰을 했을 때 이전비는 백칠십이만 원 정도가 나오고 대출은 육천팔백육십만 원 정도가 나와요. 한 달 이자는 이십구만 원 정도 되겠네요. 그러면 내 돈이 천구백 정도 들어가는 거죠. 만약에 월세로 세팅한다면 보증금 천만 원을 받으니까 약 구백만 원 정도가 들어가서 월 수익은 십육만 원 정도가 나오죠. 연수익률이 이십이 퍼센트 정도 되는 거예요. 물론 여기에 기타 비용들이 들어가면 투자금은 좀 더 올라가고 수익률은 좀 더 떨어지겠죠. 그럼 매매사업자를 이용했을 때를 보죠. 비규제 지역 대출이 육십 퍼센트까지 진행이 되죠. 그러면 대출이 오천백사십만 원 정도가 나오고 투자금은 삼천육백만 원 정도가 필요하겠네요. 월 이자는 이십일만 원 정도가 나오고요. 개인 명의와 매매 사업자로 진행했을 때 들어가는 투자금이 다르니까 참고하세요. 그럼 최저가 수준 팔천육백만 원으로 낙찰을 받았을 때 개인으로 단기 매도를 일 년 이내에 하면 양도세가 사십오 퍼센트 계산이 돼서 총 이천이백만 원 정도가 되겠네요. 내 투자금이 이천 정도 들어가고 육 개월 정도 걸려서 이천오백 수익이 나면 그래도 괜찮죠. 여기에 이자 비용, 명도비, 수리비는 따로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 매매사업자로 똑같이 팔천육백만 원의 낙찰을 받고 일억 삼천오백으로 매도를 했을 때 양도소득세율이 십오 퍼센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총 납부할 금액이 오백구십만 원 정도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매매사업자로 하면 내 돈 사천이 안 되는 돈으로 매도 차익은 사천 정도 생기는 거죠. 개인 명의로 할 때와 매매사업자로 할 때 세금적인 부분은 이렇게 꽤 차이가 나요. 개인으로 하면 대출이 더 나오는 부분이 있지만 단기 매도 시 매매사업자가 훨씬 유리하겠죠. 물론 개인으로 낙찰 받아서 이 년만 보유하면 비과세니까 단기 매도 계획이 없으면 전세나 월세를 세팅하고 이 년 지나서 매도하면 더 많은 혜택을 받을 수 있죠. 개인 상황에 따라 입찰 전에 결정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최저가에 낙찰을 받는 게 현실적으로 어렵겠지만 어느 정도 현실적인 금액으로 낙찰을 받아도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유의하셔야 될 것은 제가 지금 보여드린 건 소액으로 경매를 하고 싶을 때 또 단기 매도를 통해서 종잣돈을 더 빨리 불리는 방법이나 과정을 궁금해 하시는 분들에게 예시로 보여드린 것 뿐이에요. 만약 이 물건 관심이 있으시면 꼭 임장도 하시고 권리 분석도 꼼꼼하게 다시 해보셔야 돼요. 아, 그리고 대출도 미리 체크하셔서 자금 계획을 잘 세우셔야 합니다. 저는 현장을 가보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지난 영상에서 경매 가격도 비싸다라는 댓글에 꼭 경매할 필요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부동산 재테크 방법은 경매만 있는 게 아닌데 경매 투자에 대한 메리트를 못 느꼈다면 어떤 다른 방법이 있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습니다. 하지만 경매로 남들보다 더 수익을 극대화시키시고 싶은 분들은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좋은 방향을 잡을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시작이 반이다, 시작이 중요하다, 이런 아주 식상한 말들이 있죠. 그런데 이게 반박을 못하는 게 시작을 해야 결과라는 게 생기잖아요. 경매에 관심은 있는데 시작을 못하는 이유는 되게 다양해요. 지금 당장 투자금이 없거나 시간을 내기 어려울 수도 있고요. 그리고 어디서부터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시작 자체를 못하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단순하게 책만 보면서 막연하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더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을 공유해 보려고 합니다. 최근 기사를 보면 이천십사 년도 이후에 구 년 만에 임의경매 건수가 십만 건을 넘었다고 해요. 부동산 시장 침체와 함께 고금리 상태가 지속이 되면서 경매 건수도 급증을 한 거겠죠. 그리고 여기에 최근 이슈가 되고 있는 전세 사기 물건도 포함이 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십사 년도에는 경매 투자를 더 관심 있게 해야 된다, 이런 말들도 많이 하시죠. 금리가 여전히 높은 상태고 거래도 잘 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증가세는 지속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남들보다 더 나은 부동산 투자를 하기 위해서는 부동산 경매 공부가 필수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중에서 중요한 것 중 하나는 나만의 투자 방법을 정하고 물건을 분석하는 능력인데요. 나한테 맞는 경매 투자 방법을 생각을 해보고 물건 분석 능력을 키우기 위해서는 관심 물건에 대한 분석하고 공부 내용을 꼼꼼하게 기록하고 또 모아놓는 것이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이게 결국 나만의 인사이트가 되는 거니까요. 이런 걸 통해서 경매 물건을 종합적으로 체크하고 지식을 쌓아간다면 그 가치는 결국 수익으로 돌아오겠죠. 물건 분석 리포트를 어떻게 써야 되는지 잘 모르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것 같은데, 그래서 어떤 항목들을 작성해야 되는지 기본적인 사항을 말씀드려 볼게요. 내가 관심이 있거나 입찰할 경매 물건이 있다면 권리 분석뿐만이 아니라 손품과 임장을 통한 시세 파악, 그리고 물건에 대한 리스크까지 조사해서 내가 보기 쉽게 잘 정리해 놓는 것이 중요한데요. 누구한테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나만 알아보면 되니까 형식에 얽매이지 마시고 일단 한번 작성을 해보세요. 작성을 하다 보면 부족하거나 필요하다고 생각되는 항목이 분명히 생길 거거든요. 그때마다 수정 보완을 하시면 돼요. 먼저 첫 번째로 작성할 건 해당 물건에 대한 전반적인 분석이겠죠. 내가 입찰할 물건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을 조사한 다음에 정리를 해야 합니다.
임장 전에 조사 내용과 임장 후에 내용을 꼼꼼하게 정리를 해야 물건에 대한 가치 판단을 더 명확하게 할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두 번째는 물건에 대한 권리 분석 내용이에요. 인수사항이 있는지 없는지, 만약에 있다면 어떠한 부분인지, 현재 물건에 대한 내용을 체크해야겠죠. 세 번째는 시세 분석한 내용을 작성을 해야 돼요. 사실 안 중요한 게 없지만 시세 파악을 잘못하게 되면 수익하고 바로 연결이 되기 때문에 시세를 얼마나 잘 파악했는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경매하는 목적은 싸게 살려고 하는 거니까요. 마지막 네 번째는 내게 맞는 입찰가를 따져봐야 돼요. 대출에 따른 내 실투자금을 체크하고 내 투자금에 맞게 입찰가를 산정해야 합니다. 일반 매매로 사는 게 아니기 때문에 미납관리비, 뭐 수리비, 그리고 명도비, 이자 등 이런 기타 비용들이 추가로 들어가게 되겠죠. 그래서 그런 비용들을 산정을 해서 입찰가에 적용을 해야겠죠. 그리고 최근에 이 지역 낙찰가율을 참고하는 것도 입찰가 정하는 데 도움이 분명히 됩니다. 경매는 리스크를 줄이는 싸움이에요. 나만의 물건 분석 리포트를 기반으로 입찰과 낙찰을 통해서 경매에 대한 노하우가 생기게 되겠죠. 단순하게 관심만 갖는 사람보다 적극적으로 실행하는 사람이 더 빠르게 결과를 만든다는 건 당연한 거잖아요. 내가 돈이 없어서 못한다고 생각하지 말고 지금 투자금을 모으고 있는 상태라면 이런 과정과 습관을 통해서 미리미리 준비하시면 됩니다. 미리 준비해서 때가 됐을 때 바로 시작하는 사람과 준비를 안 하고 있다가 때가 됐을 때 준비하는 사람은 분명하게 큰 차이가 생기게 되겠죠. 경매는 혼자 해도 상관은 없지만 나와 같은 관심과 목표가 있는 사람들과 함께 정보도 공유하고 꾸준히 지속적으로 하실 분들, 제가 커뮤니티 하나 소개하겠습니다. 저와 함께하는 오프라인 커뮤니티입니다. 저와 일 대일로 십 주 동안 진행하는 실전 코칭반과 소수 인원으로 진행하는 오프스터디 모임인데, 일 대일 코칭반은 사 주, 오 주 단순한 이론 공부가 아니라 입찰과 낙찰까지 바로 결과를 만들고 싶으신 분들만 신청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소수 인원으로 진행하는 오프 스터디 모임이 있는데, 경매 공부하는 스터디 모임이 아니라 입찰을 준비하고 낙찰을 목표로 하는 실전 스터디 모임이고, 바로 입찰을 못 하시는 분들은 모의 입찰을 통해 나한테 맞는 투자 방향, 그리고 현재 경매 분위기, 트렌드, 또 멤버들 간의 정보 공유를 하게 됩니다. 해당 링크는 더보기와 고정 댓글을 참고해 주세요. 부동산 경매로 또 하나의 연봉, 수익 만드시길 응원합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 다음 영상이 궁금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도 부탁드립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